우리는 대한민국의 안전을 책임지는 사람. 365일 당신과 동행하는 우리는 대한민국 소방관입니다. 불길에 휩싸인 화재 현장. 모든 사람이 피해 나오는 곳으로 망설임 없이 뛰어드는 소방관들의 두려움.
당연히 무섭죠. 저도 소방관이기 전에 한 가정의 가장이고 두 아이 아빠입니다. 하지만 뜨거운 불길 속에서 구조되기만을 기다리는 시민이 더 무섭지 않을까요?
불과 싸우는 소방관들. 두렵고 무섭지만 결코 돌아설 수 없습니다.
왜 들어가냐고요? 그게 제 일이잖아요.
어둠을 뚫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우리는 망설임 없이 그곳으로 갑니다.
지금도 그렇습니다. 출근할 때마다 항상 몸 조심해라, 건강해라, 다치지 마라. 제가 소방에 들어온 지 13년 차니까 벌써 13년 차 출근할 때마다 그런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.
화재 현장에서 소방관을 지켜주는 방화복. 하지만 그들을 진짜 지켜주는 건 바로 동료들입니다.
현장에서 가장 많이 의지하는 게 내 옆에 있는 동료입니다. 내 옆에 있는 동료가 있기 때문에 위험한 현장도 함께 활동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소방관은 혼자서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. 언제나 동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.
때론 소방관들은 감당하기조차 힘든 참혹한 현장을 맞닥뜨리곤 합니다.
처음에는 정말 그 현장을 보고 나서 두렵고 정말 트라우마에 시달렸습니다. 왜 이런 현장을 제가 목격을 했는지 정말 그 현장을 회피하고 싶었고, 그 기억에서 지우고 싶었던 생각이 납니다.
하지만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나보다 국민이 먼저인 사람들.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기에 두려움은 이내 떨쳐버립니다.
하루에도 몇 번씩 들리는 출동벨이 울릴 때마다 정말 깜짝깜짝 놀라곤 합니다. 정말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거든요. 그래도 출동은 멈출 수 없습니다.
세상에는 누구나 하고 싶어하는 직업이 있고 또 누군가는 해야 되는 직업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중에서 소방관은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이고 사회의 한 일원으로서 선한 영향력을 주지 않나 생각합니다.
정말 황당한 사건들 그리고 정말 사소한 사건들로도 저희가 출동을 하게 됐는데요. 처음에는 이해를 못하고 왜 이런 단순한 사건을 가지고 저희가 출동을 해야 되는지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, 근무 경력이 좀 더 쌓이고 제가 인생을 좀 더 살아가다 보니까 그런 사소한 사건 자체도 그 당사자에게는 큰 고통이 될 수가 있고, 또 저희가 맡은 구조 현장에서는 크고 작음이 없는 것 같습니다.
매 순간 삶의 불꽃을 살리는 사람 소방관, 그리고 그들이 견뎌내야 할 무거운 책임감.
개인 장비 무게는 개인별로 휴대하는 장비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 대략 30kg 정도 됩니다. 좀 무겁죠. 근데 그 장비 무게보다 제 마음이 더 무거운 것 같습니다. 화재 현장에서 공포에 떨고 있을 시민을 생각하면은 제 마음이 더 무거운 것 같습니다.
오늘도 우리를 기다리는 소중한 생명이 있는 곳으로 달려가는 소방관. 그들이 생각하는 소방관의 소명은 무엇일까요?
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게 소방관의 소명입니다.
안전이 위협받는 곳 어디든 119가 함께하겠습니다.